안녕하세요, 완전마구입니다. 최근 코인제스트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두 번째 자사코인인 코즈아이를 출시하여 또다시 코인제스트 가상화폐 거래소의 부활을 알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코인제스트 거래소의 새로운 아이이오 진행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새로 진행되는 토큰 세일, 즉 아이이오를 하는 코인은 래쉬코인입니다. 오억 개의 수량으로 일 래쉬 코인당 약 일 원으로 측정되어 있습니다. 최근 진행하였던 소다코인은 현재 코인제스트의 상승률과 거래량을 모두 책임지고 있는 코인입니다. 소다코인의 경우 코인제스트 거래소에서 아이이오 이후 가장 성공적인 모습으로 거래가 되고 있으며 최저점 대비 이미 천팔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렇듯 코인제스트 거래소에서 유망 아이이오를 선별하는 능력이 탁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코인제스트 거래소에서 아이이오 하는 래쉬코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래쉬코인의 발행 목적은 좀 특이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아이티 기기들의 성능이 좋아졌는데 실제로 그 성능을 다 못 쓰고 있는 데서 착안한 코인으로 안 쓰는 자원을 모아 래쉬코인으로 보상해서 서로가 윈윈하는 생태계를 만들고자 함에 그 목적이 있습니다. 래쉬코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분산된 리워드를 모으고 리워드를 모으는 곳에 보상을 지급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래 기술을 발전을 위해 모아진 자원을 꼭 필요한 곳에 쓰는 목적, 자율주행차와 같은 다량의 자원이 많이 들어가는 곳에 쓰입니다. 이를 모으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컴퓨팅 자원이 많은 피씨방을 위주로 첫 사업을 진행합니다. 이를 정리해 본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피씨나 모바일 기기 등에서 안 쓰고 있는 유휴 자원을 수집하여 수집된 자원을 필요한 곳에 쓰고 아이오티 시스템의 구축에 궁금적 목적을 가진 목적이 분명한 래쉬코인입니다. 래쉬의 자원 리워드를 공급하는 피씨방 점주나 피씨방 사용자에게도 보상이 가는 시스템으로 모두에게 윈윈이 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사용하지 않는 자원을 모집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필요한 자원을 필요로 하는 곳에 가맹비를 받고 솔루션을 제공해주며 컴퓨팅 자원이 필요한 곳에서는 쉽고 싸게 고도에 모아진 컴퓨팅 자원을 쓸 수 있고 이를 보내는 각각의 개인이나 단체도 서로에게 윈윈이 되는 형태로 래쉬코인을 유통하고 보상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래쉬코인의 합의 알고리즘을 보면 조금 독특한 방식입니다. 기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의 코인을 얻기 위해서는 피오오 방식의 채굴 방식에서 파생된 증명 방식입니다. 기존 피오오의 증명 방식으로 코인을 얻을 때 발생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값비싼 장비와 비싼 전기를 초기 장비 투자금 등을 들 수가 있습니다. 증명으로 얻는 코인을 받아서 팔아서 수익을 내는 방식인데 현재는 그 채산성이 안 나오기에 많은 채굴업자들이 채굴기를 돌리지 않고 있습니다. 래쉬 코인의 피오유는 포스와 피오의 중간을 적절히 믹스한 개념입니다.
토큰의 소유에 대한 보상은 포수를 컴퓨팅 자원에 대한 공유는 포우를 연상하게 되죠. 래쉬코인을 소유함으로써 다시 토큰을 얻을 수 있고 래쉬코인을 가진 아이티 기계에 남은 자원을 분배시킴으로써 두 가지 방식을 적절하게 잘 믹스한 모습입니다. 래쉬코인의 로드맵을 살펴보면 계획성이 확실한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로드맵은 각 토큰이나 코인의 개발이나 진행을 어떻게 어떤 시일에 마무리를 하고 계획하겠다는 계획표와 같습니다. 해외의 가상화폐 투자자들은 이 로드맵의 이행을 프로젝트의 우선순위로 둘 만큼 로드맵을 이행하는지를 관심있게 봅니다. 래쉬코인은 작년 이월에 사업기획 준비를 했고 작년 팔월부터 본격적인 리워드 관련 플랫폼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올해는 재단을 설립하였고 삼월에 있는 국내 대형 거래소 아이이오라고 되어 있는 부분도 확실하게 이행하기 위해 코인제스트에서 아이이오를 진행합니다. 확실히 내년까지는 모든 시스템을 완료하고 래쉬코인의 mainnet까지 모두 생각하고 발전해 나갈 모습이 보입니다. 래쉬코인의 발행량을 살펴보겠습니다. 래쉬코인의 발행량을 살펴보면 총 삼십억 개이며 보상과 마케팅에 많은 수량이 잡혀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코인제스트의 아이이오 물량이 전체 유통량의 이도 안되는 물량이라는 점도 다른 아이이오 하는 토큰에 비해 조금 색다른 부분입니다. 최근 유망 아이이오를 유치하여 상장까지 하는 코인제스트 거래소의 신규 유망 아이이오인 래쉬코인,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한 남은 자원을 활용한다는 계획이 확실한 획기적인 래쉬코인, 초기 유통 물량이 얼마 안 된다는 점에서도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네이버 블로그에 연재된 완전마구의 차트 분석 블로그에서 원본 분석글을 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은 구독을 누르시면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들의 분석이 나올 때 바로 시청이 가능하십니다. 감사합니다.